안녕하세요 여러분. <clears throat> 제가 오늘은 어제 만든 버터 슬라임을 가지고 왔는데요. 여기 옆에 물티슈가 있어가지고 좀 부스럭부스럭 소리가 많이 나요. 그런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어, 이거는 목소리 편집만 하고 올라갈 거고요. 일단 열어가지고 확인해볼게요. 딱! 안 열리죠? 네, 이런 식으로 열었어요. 네, 쓰레기부터 볼게요. 이건 어제 만들었어요. 근데 지금 약간 밖에 언니가 있어가지고 네, 이렇게 깔끔하게 떨어지고요. 이거는 바깥에 묻은 거예요. 여기에 묻은 거예요. 여기에. 너무 깔끔하게 떨어져요. 그 다음에 바통도 되고요. 손에 묻지도 않아요. 정말. 이거 손에 묻지도 않는데 지금 손톱에 묻잖아요. 이게 손톱에 묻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? 제가 <clears throat> 매니큐어를 했다가 아, 네일 아트를 했다가 네일 아트를 했다가 이게 지웠는데 제대로 안 지웠는데 이게 <clears throat> 여기 손톱에 붙이는 그 바르는 본드가, 아, 본드가 있거든요. 진짜 본드라 그 손톱에 네일 아트 할 때 붙이는 본드가 있어요. 그걸 붙였었는데 그것 때문에 그 본드가 본드를 지웠는데도 그게 본드가 약간 남아있거든요. 자, 자세히 보시면 본드가 약간 남아있어요. 제 카메라상으로 초점만 잡혀라. 네, 어쨌든 여기에 지금 나와있어요. <clears throat> 그래가지고 자꾸 붙는 것 같아요. 어쨌든 이거 완전 느낌 꿀꿀, 완전 꿀, 완전 완전 개꿀입니다. 개꿀. 꽉 빨기도 해도 이렇게 손에 안 묻고요. 그다음에 뒤집기도 돼요. 찹찹 이런 소리가 나죠. 와, 바통. 지금 거치대에서 뺐다 꼈다 하는데, 네, 이거는 버터 슬라임. <clears throat> 버터 슬라임. <clears throat> 아, 뭔 말인지 까먹네. 버터 슬라임의 소개였습니다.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.